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께 꼭 필요한 건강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뇌졸중, 흔히 중풍이라고 불리는 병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게 사실 나이 들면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질병이라고만 생각하시기 쉬운데 요즘은 그렇지도 않아요. 사십 대, 심지어 삼십 대 분들 중에서도 갑자기 쓰러지는 분들 많거든요. 그런데 이 뇌졸중이라는 게 진짜 무서운 이유는요, 갑자기 퍽 하고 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 몸이 분명히 여러 가지 신호를 먼저 보내고 있어요. 다만 그 신호를 우리가 모르고 지나치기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고 결국에는 큰 후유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뇌졸중이 오기 전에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들에 대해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있었던 사례들도 같이 소개해 드릴 거고요. 혹시라도 이런 신호를 내가 느끼고 있었다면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알려드릴 거예요. 어렵고 딱딱한 의학 용어 말고 그냥 우리 일상에서 겪을 수 있는 일들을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볼 테니까 편하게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잘 기억하셨다가 혹시라도 가족이나 지인 중에 이런 증상을 보이는 분이 있다면 꼭 챙겨주시고요. 무엇보다 내 몸에 나타나는 작은 변화 하나하나를 절대 무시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첫째, 갑자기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이상해지는 경우입니다. 이 증상은 뇌졸중에서 가장 자주 나타나는 대표적인 전조 신호 중 하나예요. 평소에는 멀쩡하게 움직이던 팔이나 다리에 갑자기 힘이 빠지고 뭔가 저릿저릿하거나 찌릿찌릿한 느낌이 드는 거죠. 예를 들어서 평소처럼 집 안을 걷다가 갑자기 왼쪽 다리가 축 처지면서 중심을 못 잡고 넘어질 뻔했다든지, 밥을 먹다가 오른손으로 들고 있던 숟가락을 자꾸 떨어뜨려서 이상하게 손에 힘이 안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아침에 양말을 신으려고 하는데 한쪽 다리의 감각이 좀 무뎌져서 잘 안 되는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런 증상들이 잠깐 나타났다가 금방 괜찮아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다고 안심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일종의 예고편 같은 거예요. 본편이 곧 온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뜻이죠. 특히 평소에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증상 하나하나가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이럴 때는 무조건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괜히 참았다가 나중에 진짜 쓰러지면 후회해도 늦습니다. 지금은 증상이 잠깐이었지만 다음은 회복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둘째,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단어가 잘 생각나지 않는 경우입니다. 말을 잘하던 사람이 갑자기 말이 꼬이고 무슨 말을 하려는데 입이 잘 따라주지 않거나 듣는 사람이 무슨 말인지 잘 알아듣기 힘들 정도로 말이 어눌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분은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혀가 꼬인 것처럼 말이 느려지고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아서 말문이 막히는 경험을 하기도 해요. 또는 머릿속에는 분명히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게 입으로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죠. 또 어떤 경우에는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이해가 안 되기도 해요. 이게 단순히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만약 이런 증상이 갑작스럽고 전조 없이 나타났다면 반드시 뇌졸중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특히나 평소에 말이 유창하셨던 분이라면 더더욱 눈여겨보셔야 하고요. 예전에 제 지인 한 분은 갑자기 회사 회의 중에 말을 더듬기 시작해서 다들 농담인 줄 알았다가 알고 보니 뇌졸중이 시작된 거였어요. 진짜로요. 빨리 병원에 가서 치료를 시작했기 때문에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지만 만약 좀만 더 늦었으면 어땠을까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평소랑 다르게 내 말이 이상하게 나온다 싶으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바로 진료 받으러 가셔야 해요. 셋째, 거울을 봤을 때 얼굴이 평소랑 다르게 한쪽으로 처져 보이거나 입이 비뚤어 보이는 경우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얼굴의 좌우 균형이 깨진 걸 말하는데요. 뇌졸중이 생기면 얼굴 근육에도 마비가 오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아침에 세수하고 거울을 봤는데 평소보다 입꼬리가 한쪽으로만 올라가 있다든지, 아니면 양치질하다가 침이 자꾸 한쪽 입가로 흘러내린다든지, 혹은 셀카를 찍었는데 평소보다 얼굴이 좀 삐뚤게 나와서 이상하게 느껴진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사실 우리가 매일 거울을 보니까 얼굴이 좀 다르게 느껴져도 오늘따라 좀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기 쉬운데, 특히 입이 한쪽으로 돌아가거나 눈썹, 눈꺼풀의 높이가 달라졌다면 이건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제 친구 어머님도 처음엔 얼굴이 약간 한쪽으로 처져 보인다고 느꼈지만 그게 뇌졸중 때문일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 하셨어요. 그런데 며칠 지나서 갑자기 몸까지 마비가 오면서 응급실에 실려가셨죠. 다행히 지금은 회복 중이시긴 하지만 정말 빨리 대처했더라면 그 고생을 덜 하셨을 수도 있었겠죠. 얼굴이 평소랑 다르게 보인다는 건 내 몸이 정말 중요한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뜻일 수 있으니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넷째, 시야가 흐려지거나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등의 갑작스러운 시각 이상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뇌졸중이 시작되면 시신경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눈으로 보이는 게 이상해질 수 있어요. 어떤 분은 앞이 뿌옇게 흐려져서 마치 김 낀 안경을 쓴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떤 분은 물체가 두 개로 겹쳐 보여서 중심을 못 잡고 휘청거릴 정도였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한쪽 눈만 잘 안 보이거나 시야의 일부분이 가려진 것처럼 느껴졌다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런 증상이 갑자기 생기고 금방 사라졌다고 해도 절대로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한쪽 시야에만 이상이 생기는 경우에는 뇌의 특정 부위에 혈류 공급이 막힌 걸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즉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셔야 해요. 눈은 우리 감각 중에서도 아주 예민한 기관이라 작은 변화만으로도 큰 문제를 알려줄 수 있으니까 절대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면 안 돼요. 다섯째, 갑자기 평형 감각을 잃고 어지럽거나 방향 감각이 없어지는 경우입니다. 이건 단순한 빈혈과는 좀 다르게 느껴지는데요. 뇌졸중이 생기면 뇌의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부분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갑자기 중심을 못 잡고 넘어지거나 걷는 도중에 몸이 자꾸 한쪽으로 쏠리는 식의 어지러움을 경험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분명히 똑바로 걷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자꾸 벽 쪽으로 부딪히거나 일어나려고 할 때 갑자기 머리가 핑 도는 느낌이 들어서 그대로 주저앉아 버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또 어떤 분은 방향 감각이 순간적으로 사라져서 내가 어디에 있는지도 헷갈리고 방 안을 돌다가도 출구를 못 찾는 경험을 하기도 해요. 이럴 때 단순히 내가 요즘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면 정말 위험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이라면 이런 어지러움 증상이 뇌졸중의 초기 경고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되고요. 한 번이라도 그런 어지러움이나 균형 감각 이상을 느꼈다면 바로 병원에 가서 영상 촬영이나 신경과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째, 갑작스럽고 극심한 두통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평소에 머리 아픈 경험은 누구나 있잖아요. 그런데 뇌졸중으로 인한 두통은 느낌이 좀 다릅니다. 갑자기 쾅 하고 머리를 한 대 세게 맞은 것 같은 느낌, 혹은 머릿속에서 뭔가 터지는 느낌으로 통증이 시작되기도 해요. 어떤 분은 뒷목이 갑자기 뻣뻣해지면서 심한 통증이 밀려왔고, 또 어떤 분은 구토와 함께 눈을 제대로 뜰 수 없을 정도의 통증을 느꼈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아무 전조 증상 없이 자다가 벌떡 일어날 정도로 머리가 아파서 응급실에 가셨는데 검사해보니 뇌출혈로 인한 뇌졸중이었어요. 평소에 없던 새로운 종류의 두통, 특히 갑작스럽고 심한 통증은 절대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 진통제로 참으려고 하지 마시고 원인을 찾기 위해 신속하게 병원에 가셔야 하고요. 특히 중년 이후의 나이에 나타나는 새로운 두통은 그냥 넘기면 안 되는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일곱째, 갑자기 몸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쓰러지거나 발을 헛디디는 경우입니다. 평소에는 계단도 잘 오르내리고 산책도 잘하던 분이 갑자기 걷는 게 힘들어지거나 중심을 못 잡고 휘청거리며 넘어지는 일이 생긴다면 이건 단순한 피로나 관절 문제라기보다는 뇌의 운동 조절 기능에 이상이 생긴 걸 의심해야 해요. 실제로 어떤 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려고 걷다가 갑자기 발에 힘이 안 들어가서 문턱에 걸려 넘어졌고, 또 어떤 분은 슈퍼 가는 길에 평소보다 다리가 자꾸 꼬여서 주저앉을 뻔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경우에는 서 있으면 괜찮은데 걷기만 하면 비틀비틀해져서 병원에 갔다가 뇌졸중 초기 진단을 받으신 분도 있었어요. 특히 이런 증상이 한쪽 다리에만 집중되거나 이전과는 전혀 다른 움직임의 문제로 느껴진다면 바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조기 진단만이 회복을 돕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여덟째, 갑작스럽게 이유 없는 피로감이나 졸림, 기운 빠짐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이건 정말 쉽게 지나치기 쉬운 증상인데요. 사실 몸이 아프거나 감기 기운이 있으면 피곤함을 느끼는 건 당연하잖아요. 그런데 뇌졸중의 전조 증상 중에는 별다른 이유 없이 몸의 기운이 빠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갑자기 누워서 쉬고 싶은 느낌이 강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전날 밤에도 푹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다시 누워버리고 싶을 정도로 기운이 없거나 잠을 자도 자도 피곤함이 사라지지 않는 느낌, 혹은 일상생활 중에 자꾸 멍해지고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앉는 경험이 반복된다면 그냥 스트레스 탓으로만 돌리지 마시고 몸의 신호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제 지인 한 분은 그런 증상을 몇 주간 무시하다가 갑작스런 마비 증상과 함께 병원에 실려가셨어요. 알고 보니 그때 이미 뇌 안에서는 작은 경고들이 계속 울리고 있었던 거죠. 평소와 다른 피로감이 계속된다면 꼭 건강검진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려요. 아홉째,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숨이 차는 증상이 동반될 때입니다. 이건 심장과 뇌의 연결을 생각해야 하는 부분인데요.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 뇌로 가는 혈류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뇌졸중과도 연관이 있어요. 갑자기 숨이 가쁘고 가슴이 심하게 두근거리면서 식은땀까지 나면 단순히 긴장하거나 날이 더운 탓이라고 넘기기 쉽지만 실제로는 혈관이 막히기 직전의 신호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계단 몇 개만 올라갔는데 숨이 턱 막히고 심장이 쿵쾅거리는 느낌, 혹은 평소보다 쉽게 지치고 심장박동이 불규칙해지는 경험이 반복된다면 심장뿐만 아니라 뇌혈류 문제까지 의심해봐야 해요. 이런 증상은 특히 고혈압, 부정맥, 당뇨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한테는 뇌졸중의 전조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열째, 갑자기 기억력이 흐려지거나 집중이 안 되는 경우입니다. 머릿속이 멍해지고 방금 들은 말도 기억이 잘 안 나고 평소에는 척척하던 일들도 자꾸 실수하게 되는 경험이 갑자기 찾아온다면 이 또한 뇌졸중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업무 중에 집중이 잘 안 되거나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무슨 말을 하고 있었는지 잊어버리는 경우가 생긴다면 그냥 나이 탓으로만 넘기지 마시고 한 번쯤 뇌의 상태를 체크해 보시는 게 좋아요. 실제로 어떤 분은 직장에서 늘 하던 일인데 실수를 반복하고 심지어 자기가 했던 일조차 기억이 안 나서 처음엔 우울증이나 치매를 의심하셨대요. 그런데 알고 보니 뇌졸중이 시작되는 단계였고 빠르게 조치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큰 후유증 없이 생활하고 계세요. 기억력과 집중력은 뇌 건강의 바로미터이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변화가 느껴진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뇌졸중, 흔히 중풍이라고 불리는 이 무서운 질병이 우리 몸에 보내는 여러 가지 경고 신호들에 대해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고 단어가 잘 안 떠오르는 증상, 얼굴이 한쪽으로 처지는 모습, 시야가 흐려지거나 두 개로 보이는 문제, 또 갑작스러운 어지러움과 균형감각 상실, 그리고 극심한 두통, 발을 헛디디며 쓰러지는 증상까지, 여기에 평소와 다른 피로감이나 가슴 두근거림, 숨 가쁨 같은 증상까지 포함해서 말씀드렸죠. 이런 신호들은 그냥 지나치기 쉬운 것들이지만 알고 보면 우리 몸이 보내는 긴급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점검이 필요하다는 뜻인 거죠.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심혈관 질환 같은 위험 요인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이런 신호를 민감하게 받아들이셔야 하고요. 제일 중요한 건 조기 발견입니다. 이상하다고 느껴지면 주저하지 마시고 병원을 찾으세요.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할 수 있어요. 병원에서 아무 문제 없다면 다행이고, 만약 문제가 있다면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게 되는 거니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혹시라도 주변 분들과 나누고 싶다면 꼭 공유해 주시고요. 작은 관심 하나가 한 사람의 삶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건강 스스로 챙기면서 살아야 하잖아요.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